이 불닭볶음면 소스 사천 원에 팔고 있지 않아요? 여기 안에 들어간 게 사십만, 사십만 원인 것 같은데요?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라면을 만들 건데, 제가 사실 지금까지 국물 라면 만들었고 짜장라면 만들었고 그 다음에 컵라면 이렇게 만들었었잖아요. 근데 안 한 게 몇 개 있더라고요. 오늘은 그래도 좀 매운 거를 또 좋아하시니까 매운 걸 할 수 있는 볶음면을 좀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면 만들고 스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게 또 액상 스프가 굉장히 끈적끈적 하잖아요. 그래서 점도를 좀 주려고 닭발 좀 가져왔고요. 나머지는 닭뼈 좀 깨끗하게 손질해 둔 거, 자, 물 십 리터에 닭뼈, 그 다음에 닭발. 자, 그래서 매운맛 나는 시즈닝을 만들어 가지고 저 육수에다 넣어줄 거거든요. 마늘하고 파 좀 넣어줄게요. 얘는 약간 그냥 기름에 향만 얹어주는 용도로 쓰고, 얘는 이제 그 고기 부분 요거도 약간 구워가지고 넣어주고, 이제 매운 간을 해줘야 되는데 제일 약한 거부터 가시죠. 하바네로. 그 다음에 부트 졸로키아 청양고추 백 배, 백만 스코빌입니다. 이렇게 넣어도 되는 건가? 그 다음 <coughs> 캐롤라이나 리퍼 백오십만 스코빌. <coughs> 이거는 저기 삼백이십만 페퍼 X입니다. 마왕고추. 옆에 끓이고 있는 거 좀 넣어주고요. 자, 그래서 이 상태로 하면 사실 그냥 매운맛만 나요. 이게 다 그 <coughs> 아이씨, <coughs> 식품공학의 도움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빨갛진 않네? 불닭볶음면 시커멓게 나오던데? 진짜 막 피나는 것처럼 나던데 캡사이신을 덜 넣어서 그런가? 이건 천오백만이잖아요. 이거 진짜 조금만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캡사이신 넣으니까 그 시뻘건 색이 나오네 이거. 야, 이게, 이게 비밀이었나? 요거 맛을 한번 좀 볼게요. 매운 거 잘 드세요?
저 잘 먹죠. 매콤나이트입니다.
괜찮아요?
괜찮아. 어, 맛있다.
<laughs> 뭐야! 또 저희가 이거 육수에 넣어가지고 희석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별로 안 매운 것 같아요. 그죠? 열 배 더 짜야 되지 않나? 열 배 더 달아야 되지 않나? 자, 섞어졌거든요. 자, 요거를 한번 먹어보고 조금만 드릴게요. 기절할 정도니까.
그 맛보다는 더 매워지진 않을 것 같아요.
혀가 마비되신 것 같은데요? 네. 아니, 아무튼 이 정도로 맵긴 매워야 될 것 같아요. 아, 색깔이 별로 아닌데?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?
네.
에이, 이거 누구 맛있게 먹겠지, 누군가는. 콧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냐, 갑자기. 아, 좀 빨개졌다. 아, 이거 좀 빨개졌네, 이제. 자, 이거 되는 동안 이제 면을 좀 만들죠. 지금까지 면을 만들었을 때 전부 다 동그란 면만 만들었어요. 하나는 건면으로 만들었고 하나는 튀김 면으로 만들었는데, 파스타도 보면은 페투치니라 그래가지고 넓은 게 약간 좀 비빔처럼 먹기 좋거든요. 강력분, 라면이 쫄깃쫄깃하잖아요. 쫄깃쫄깃함을 만들어주는 감자 전분, 소금 오십 그램, 그 다음에 계란 삼십 개.
원래 이거 믹싱볼에다가 넣고 하면은 기계로 이제 다 할 수 있거든요. 이탈리아 현지에서 직접 만드는 방식으로 면을 좀 만드는데 왜, 왜, 왜 지금 그 라면을 하는데 이탈리아 방식인지 모르겠지만 어, 이거 잘못하면은 쭈르륵 흘러내릴 것 같은데. 아니 잠깐만. 이걸 걸어주면은 텁텁한 게 그냥 말끔하게 이렇게 액체가 돼서 나오니까 아래 거를 모아가지고 졸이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불닭볶음면 소스 사천 원에 팔고 있지 않아요? 여기 안에 들어간 게 사십만, 사십만 원인 것 같은데요? 한 번 더 걸러서 졸여주겠습니다. 근데 색깔이 이게, 이게 그 색깔이 아닌데 이게 더 시커멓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간장이 있었어요. 그 식품 공정표에 간장을 넣어서 좀 까맣게 만들면 되겠다. 간장 노추, 시커먼 간장. 아, 이 색깔이 아닌데 더 빨개져야 되는데. 와, 씨.
어, 근데 더, 더 검은데?
시커먼데? 훨씬 짜고 훨씬 달아요. 조금 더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좀 비교를 해볼게요. 어, 비슷하다. 와. 비슷하다. 와. 잘 만들었다. 이제 맛만 비슷하면 되는 거잖아요, 그죠? 스프는 됐고 이제 면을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는 지금 면이 생각보다 너무 찰져요. 이러면 안 되는데 거의 수제비거든요. 일단은 덧밀가루를 최대한 쳐서 해보겠습니다. 줄이 꼬이는데 <laughs> 너무 변수가 여러 개인데 지금. 모든 게 너무 힘들다. 권태기 뭐하니? 촬영 같이 하기로 한 거 아니야 오늘? 그냥 너 해야 돼 이거. 하나 끝났어 하나. 언제 다 할 건데. 자, 품앗이 해가지고 한 그릇은 나오겠죠? 어쨌든 말린 다음에 튀기도록 하죠. 요거 한 삼 일 정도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상태가 좀 불안하거든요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에 면이 다 끊겨 있어요. 저는 원래 이거를 이제 튀겨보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제일 좀 그나마 멀쩡한 걸로 가져가서, 뭐 멀쩡한 게 없는데? 튀김 집게니까 다 그냥 퐁당해도 됩니다. 아, 아니 다 분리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. 아, 이걸 만 다음에 바로 튀겼어야 됐나?
나무젓가락 먹는 거예요?
나무젓가락을 먹는 거냐고요?
아무리 배고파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튀겨서 그런가? 이거 삶으면은 조금 삶아볼게요. 아, 이거 다 깨졌네 이게. 그냥 찌르르르르르르. 아, 이거 그냥 만 다음에 바로 튀겼어야 됐나 보다. 말리지 말. 괜히 건면 만들라 그래가지고 이거 떠먹는 라면이라고 하면 되지. 떠먹는 라면. 떠먹는, 떠먹는 라면이라고 하자. 떠먹는 컵라면. 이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면치기도 못 하잖아요. 면치기 방지용 숏면. 오히려 좋다. 맛은 있겠지? 면이 잘 나온 게 더 열받아 이거. 와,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대충 감을걸. 왜 세 시간씩 감은 거지 이거? 얘를 라면 땅으로 만들어서 이걸 발라가지고 라면 핫도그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다 어디 갔어? 다 깔아앉았나? 어, 너무 충격적이다 진짜. 자, 어쨌든 뭐 맛있으니까 이거는 <laughs> 좀 이따 좀 이따 쓰고요, 빌어먹을. 원래 하고 싶은 거는 뭐였냐면은 키친마이야르 하면은 고수니까 고수만 넣으면 좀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민트도 같이 넣어가지고 고수랑 민트를 넣은 고수 민트 불닭을 하면 좋지 않을까. 저게 안 될 줄 알았나 봐요. 또 미리 삶아놨네. 그래가지고 쌀쌀같이 돼가고 있는데 음. 그거랑 <laughs> 별로 안 매워 보이는데? 어, 불닭고추장 이거 맛있는데? 불닭고추장 메뉴로 내면 되겠다.
십만 원짜리 소스요?
어, 눈이 너무 맵다 이거. 위장장애 생기는 거 아니야? 제가 먹어야 되나요? 매운 거 좋아하시죠? 얼굴이 시뻘개지는 것 같은데?
입이 너무 아픈데요?
너 불닭 좋아하잖아. 너 불닭 좋아하잖아. 고수와 민트의 맛이 느껴집니까? 어.
민트 향이 엄청 나고.
민트 올라오고. 매워? 근데 맛은 있어요. 맛은 있는데 요거를 좀 중화를 시키면 좋을 것 같아. 밀가루를 더 넣으면 되겠죠. 핫도그 반죽을 만들어가지고 핫도그 속으로 이걸 쓰도록 하겠습니다. 소세지 곁에다가 요걸 감은 다음에 반죽을 넣고 튀긴다. 이거 약간 명동에서 팔면은 일본 관광객들이 와서 사 먹지 않을까. 아, 훌륭하다. 훌륭해. 징그러운데? 도깨비 방망이처럼 나오는데요. 이게 오히려 인스타각 아니에요? 왜냐면 요새 막 인스타나 틱톡에 올라오는 거 보면은 막 오십 센티미터 아이스크림 돼가지고 되게 징그럽게 칼처럼 만들어가지고 나오는 거 있단 말이에요. 차라리 이게 좋을 수도 있다. 멀쩡한 게 하나도 없네요. 뭘 뿌릴까요? 케찹을 뿌리는 게 제일 좋을까요? 스위트 칠리에 불닭을 섞는 건 어떨까요? 불닭 칠리. 선택이 어디 갔냐? 지옥 핫도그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그죠? 설탕을 좀 뿌려줄까요? 네. 설탕 뿌려 먹는 스타일이에요? 아, 그래요? 몇 년생이죠?
구십이 년생.
구십 년생 이후로만 뿌려 먹는 거 아니야? 팔십 년생은 안 뿌려 먹거든? 어.
학교 앞에서 원래 그 핫도그 사면 이거 설탕 발라주세요 해가지고 학교 앞에서 파는 딱 그 냄새.
아니, 아니야. 나, 우리, 우, 냄새, 학교 앞에서 판다고요, 이걸? 별로 안 맵죠? 아까 개 매웠는데, 진짜. 아, 진짜? 이거 봐봐. 불닭이 먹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? 네. 매운 거 좋아해요? 핫도그는 성공적인가 보다.
맛있게 매운데요?
불닭을 좋아하면 더 뿌려줄게요. 음, 음.
진짜 맛있는데요?
맛있어요?
네.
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개 매웠죠?
아, 얘도 적당히 많이 맵고, 네, 얘는 더 맛있는데요?
매운 거 잘 먹네? 얘가 더 맛있어요?
네.
확실히 이거를 한번 튀겨가지고 하니까 얘보단 나. 얘는 너무 자극적이거든요. 트럭마이야르로 저희가 한번 나갈 때 이거 구현할 수 있으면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. 저 친구들이면은 딱 엠지거든요. 조, 좋은 피드백이었다.